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 자, 골프 7세대 차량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라디오 화면은 정상 작동이 되는데 지금 블루투스 현재 사용 불가라고 나오는, 자, 블루투스, 그 다음 DMB, 또 네비게이션, 이 세 가지 기능이 작동이 되질 않습니다. 이게 약간 저 EXBOX M이라는 모델이 들어가는데 7세대는요, 이 제품도 옛날 EXBOX 2나 EXBOX 3랑 비슷한 고장이 발생을 하고요. 네, 수리하면 다시 작동이 됩니다. 그러면 탈거해서 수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자, 위치는 이렇게 시트 밑에 있습니다. 자, 뜯어서 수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EXBOX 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지금 보시면 DMB 잘 나오고 있고, 자, 블루투스도 연결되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EXBOX 시스템들은 고장은 좀 많지만 그래도 대부분은 수리가 가능하고요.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시간 여유 주시면 다 수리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저희 영등포 솔라룩스 본사로 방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